요! 요! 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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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계, 계정투급이 말고 계정투급 할 건데, 하기 전에 분노기사를 몇만 좀 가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지금 분노의 기사 마신 멜리오다스 투급이 이만 이천인가 그쯤 될 거예요. 그쯤이 됐고, 그래서 제가 지금 그 투급이 한 제가 투급을 보면 팀병성 있잖아요. 팀병성에 보면 여기서 투급이 칠만 정도 됩니다. 한 칠만 정도 되는데, 왜 칠만이냐? 열심히 게임도 하고 강화도 하고 진화도 하고 계속 했습니다. 장비도 강화시키고 그렇게 계속해서 제가 했고요. 그래서 칠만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근데 십만이 되고 싶어요. 근데 십만이 뭐냐? 유튜브? 아니죠. 바로 일곱 개 대죄 그지 투급이요. 근데 계정 투급이 보시면은 사만, 아, 사십, 사십만이다. 사십만인데, 사십만인데 약간 그래요. 지금 제가 사십만, 지금 사십만인 계정 투급이 결국 왕성됐고요. 아이고, 언제까지 엄마, 아, 육십만까지 가지 되는 좀 복잡한데. 그래서 이게 가다가 이거 못 가져요. 이게 갈 수도 없고, 이게 지금 이런 것도 생겼고. <laughs> 자, 아, 하나 봤네요. 자, 이걸로 다 전부 다 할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있고. 하이퍼 그래비티, 어, 사람 가셨네. 놀래라. 호호호. 자, 응.
과연 로스트베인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오네. 아니 맨날 안 나와. 이거 깨, 내가 꼭 깨야 돼 이거 구질? 자꾸 이거 한 사람이네. 됐고 어쨌든 영웅 보시면은 아, 근데 빨리 가고 싶다. <laughs> 이거 이거 지금 계정 투급이 사, 사십만 십육 그 다음에 팔팔구인데 하, 이거 어떻게 하냐. 미치겠다. <laughs> 지금 있는 것도 있고 지금 다 못 받았어요 지금요. 어, 네. 그래서 지금 가고 싶은데 장비부터 해볼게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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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음. 근데 강화 해보고 싶어도 이게 없어. 한번 해볼게요, 한번. 과연! 그렇다. 안 된다고 한다. 이게 왜 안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아무래도 이거 강화를, 강한 거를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지금 살 건데 이거 언제 다 가냐 이거 미치겠다. <laughs> 아 진짜. 어. 자, 상점 들어볼게요. 지금 음, 일단 강화서가 제가 오늘 강화서를 해서 근데 알겠다. 아, 두 개밖에 없다. 자, 자, 가볼게요. 일 점 일 번 이상. <laughs> 다시 한번 더 간다. 나다다다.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스카노일도 받고 싶다, 진짜. 에스카노일도 원도 있는 상태인데. 지금 다 받았고요. 아니, 이거는 다 사고 싶지만 지금 다섯 개네. 라고 하지만 안 돼. 아니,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모았어. <laughs> 지금 이렇게까지 모았고요. 어, 쉽게 받았으면 못 깨지, 근데. 오! 받았다. 업적도 받았고.
어, 나 조금만 더 하면 나 이제 이천이다. 구가 더하면 이천이죠. 어, 와. 와. 자, 지금 잠시만요. 하기 전에 복장 한번 볼게요. 지금 이거니까 코스튬 한번 강화를 하고 싶지. 할 수 없네. 일단은 먼저 자, 이거 지금 다섯 개가 있는데 이거 지금 다섯 개 끝난 상태고요. 이제 한번 해볼게요. 강화를 지금 와! 와, 가자! 제발. 오케이, 한 개 성공했고. 아니, 진짜 비비로다. 아! 제발! 오! 됐어. 좀 더, 좀 더, 좀만 더, 좀만 더. 안 돼! 아, 좀만 힘내, 힘내! 강할 수 있어! 나 하고 싶단 말이야! 안 돼, 나 하고 싶단 말이야! 안 돼! 아, 지금 떨어지려고 해요, 지금. 아, 지금 난 장난 안 해. 아니! 아니, 지금 장난치나! 됐다, 맞아. 다시 해볼게, 한번. 오, 됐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제발! 안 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저 세 개까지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해. 다시 연속 강화해볼게요. 야, 될 때까지 한다, 나 이거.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나 이거 될 때까지 한다, 될 때까지. 아니! 어. 게이지가 좀, 시켜볼게요. 됐어. 아, 나 죽을 뻔했다. 아, 죽을 뻔했네. 왜 구독 없을게? 아! 아. 아까 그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럴 줄 알고. 어, 되려나 모르겠다. 그래서 쓰려나 모르겠다.
잠시만요. 이거를 지금 여기까지 받았습니까? 하필 골드가 그런 거야. 속상하게, 응? 속상하게 이거 뭐야? 못 바꿔. 오케이. 일단 이거 조금만 쓸게요. 어. 오케이. 오! 자. 아, 아깝다. 아까워. 하지만 이거 할 수 없어요, 지금. 다이아가 부족해. 골드가 부족해, 지금. 아, 아까 그때 너무 진짜. 아, 근데 이거 문제점이 할 수가 없어, 지금. 주체가 없네요. 이런. 딱 사고 싶지만 살 수가 없어. 아, 네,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일단, 일단 지금 못하고, 이거 어떡하면 좋냐, 어? 아니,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뭐야. 이거 한 개 할 수 있다고 치네. 하지만 지금 이거 못해. 어쨌든, 신버스 시즌 삼 점 오십 점 오 점. 어쨌든, 일단은 영상을 일단, 어, 잠깐만, 들어오신 거예요? 한 명? 한 명 들어오셨어요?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어, 지금 강화를 하고 싶어도 지금 초진화가 나와서 채, 지금 들어오셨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저 지금 이거 강화를 다 한 상태고, 자, 일단은 일단은 뭐야, 남긴 거예요? 근데 왜 안, 안 떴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이거라도 해야죠. 그래도 이거라도 해야죠. 아, 골드가 어쨌든 일단은 그렇게 되, 됐네요. 이거 왜 터뜨려 있어 이게. 자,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포케 한 번만 들어가 볼게요. 일단 조금씩 할게요. 포케 조금씩 하고 실시간 맞춰야겠다. 제발 단장 멜리오다스 나와라. 단장 멜리오다스. 뭐야 누가? 어. 단장 멜리오다스 나와라. 단장 멜리오다스. 제발 단장 멜리오다스 나와라. <laughs> 제발. 아, 아깝다. 길선더 나왔고요. 다시 한번 뽑기 진행.
아, 근데 단장 멜리오다스 안 나온다, 근데. 아, 맨날 이거야! <laughs> 와, 아, 티켓 두 개 다 썼어! 아. 와, 이거 장난 아니야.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단장 멜리오다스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나의 승리! <laughs> 아, 안 나온다. 저 지금 이거 나왔는데, 한번. 아, 나왔다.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네, 한번 이렇게 진행해보고. 분노의 기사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기고. 아, 아, 일단은 그렇게 뽑았네요. 어, 잠깐. 뭐라는 거야? 잠시만요. 이게 개 없어? 왜, 뭘 없어요, 제가. 뭘, 십이 연뽑까지. 아, 근데 뽑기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 지금. 이게, 이게 지금 다이아가 지금 십 개예요. 아, 십 개 아니다. 열 개, 열 개. 그래서 열 개라서 지금 못해요. 할 수 없어요, 지금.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어. 자, 그냥 이거 해볼게요.
아, 저 물어보겠는데 그런 거, 그런 채팅 좀 남겨, 안 남겨주면 안 될까요? 근데 좀 기, 그런 거 남기니까 기분 나쁜데. 솔직히 말하자면 기분 나빠요. 나 이런 걸 라이브 안 켰다고요. 됐고. 난 맘에 있는데? 무슨 맘에 있다고요? 난 맘에 있다고요. 설마 분노의 기사요? 분노의 기사 있다고요? 분노의 기사 있는 거예요? 아, 졌다. 이럴 수가. 남은 젓가락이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다, 그렇다. 다섯 개 그것도 없었다. 어. 어쨌든 일단은 오늘 영상 오늘 실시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도 보겠습니다. 어. 어, 어떻게 그렇다 이런 것도 다 쓸 수가 있지 이거? 아, 좀 신기하다. 근데 죄송하지만 이거 그런 그런 나쁜 채팅창은 나, 남기지 말아주세요. 그런 건 기분 나쁘고 기분이 허하니까 그런 거는 하지 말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일단 오늘 실시간 라이브 마치도 아 마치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그럼 바이, 안녕. 다음 주에 봐요. 안녕.